안녕하세요. 이작가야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를 드립니다. 그동안 어, 조금 쉬면서 휴가를 보내다 왔는데요. 잘 쉬었으니 이제 다시 낭독을 시작해볼까 합니다. 오늘은 이 아크라 문서 열세 번째 이야기인데요. 지난 시간 우리 곁에 누구를 두면 좋을지, 나의 벗으로 누구를 삼으면 좋을지에 관해 이야기 나눠봤고요. 오늘은 그 이야기에 이어 우아함에 관해 함께 나눠볼까 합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우아하다 라는 의미는 뭔가요? 코엘료는 오늘 이 한 문장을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우아함은 겉으로 드러나는 어떤 모습이 아니라 우리 영혼의 일부라고 합니다. 그가 아크라 문서를 통해 들려줄 우아함에 관한 이야기에 한번 귀 기울여 볼까요? 아무도 자기에게 관심이 없다고 여기며 좀처럼 집 밖으로 나오지 않던 젊은 여인이 청했다. 우아함에 대해 가르쳐 주세요. 그러자 광장에 모인 이들이 수군거렸다. 적에게 침략당하기 직전에 곧 이 도시의 거리마다 유혈이 낭자할 텐데 무슨 저런 질문을 하는가. 하지만 콥트인은 미소를 지었다. 비웃음이 아니라 젊은 여인의 용기를 높이 사는 미소였다. 그리고 그는 대답하였다. 우아함은 피상적인 것이고 외모에 국한되는 것이므로 잘못 알려져 있다. 진실과는 한참 거리가 먼 것이다. 같은 문자로 적혀 있는데도 어떤 단어들은 우아하고 어떤 단어들은 남의 가슴을 후비고 상처를 낸다. 초원의 풀 사이에 숨어 있어도 꽃은 우아하다. 가젤은 달릴 때도 우아하고 사자에게 쫓길 때도 우아하다. 우아함은 외면의 특성이 아니라 남들 눈에 보이는 영혼의 일부이다. 두 연인 사이에 열정이 활활 타오를 때에도 우아함이 있기에 두 연인을 묶는 끈이 끊어지지 않는 것이다. 어떤 옷을 입느냐가 아니라 옷을 어떻게 입느냐에 따라 우아함이 결정된다. 칼을 잘 휘두르냐가 아니라 전쟁을 피할 수 있게끔 대화를 잘 끌어가느냐에 따라 우아함이 결정된다. 군더더기를 모두 덜어내고 단순함과 집중에 초점을 맞추면 우아함을 얻을 수 있다. 자세가 단순할수록 더 좋고 수수할수록 더 아름답다. 단순함이란 무엇일까? 단순함은 인생의 진정한 가치와 맞닿아 있다. 하늘에서 내린 눈이 고운 이유는 한 가지 색깔이기 때문이다.
바다가 멋진 이유는 표면이 고르기 때문이다. 사막이 아름다운 이유는 모래와 바위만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하나하나를 좀 더 면밀히 들여다보면 그것들이 얼마나 심오하고 완전한지를 알게 되고 그 귀함을 깨닫게 된다. 삶에는 가장 단순한 것이 가장 훌륭한 것이기도 하다. 단순한 것들은 스스로 그 가치를 드러낸다. 들판에 핀 백합은 특별히 화려하게 치장하지 않는데도 가장 영광스러운 시절의 솔로몬 왕보다 멋스럽다. 마음이 단순해질수록 자유로이 두려움 없이 사랑할 수 있다. 사랑을 할 때는 대담해질수록 몸짓 하나하나에서 우아함이 배어나온다. 우아함은 고급스러운 취향의 문제가 아니다. 각 문화에는 아름다움에 관한 나름의 개념이 있는데 우리의 개념과는 완전히 다를 때가 종종 있다. 그러나 모든 종족, 모든 사람은 대개 비슷한 가치들을 우아함과 연관짓는다. 친절한 대접, 존경, 예의범절이 바로 그것이다. 오만은 증오와 시기를 유발하지만 우아함은 존경과 사랑을 불러일으킨다. 오만한 이는 주변 사람들에게 굴욕감을 주지만 우아한 이는 빗속을 걸어다닌다. 오만한 이는 지성을 선택된 소수만의 것이라 여기며 말을 복잡하게 꼬아서 하지만 우아한 이는 복잡한 생각도 모두가 이해할 수 있는 쉬운 말로 풀어서 한다. 스스로 선택한 길을 걸을 때 우리는 우아하게 빛을 뿜으며 걸어간다. 내딛는 걸음걸음은 확고하고 눈빛은 예리하며 움직임은 아름답다. 우아함이 우리를 보호할 것이기에 고난의 시기에도 적들은 우리에게서 약함의 흔적을 볼 수 없을 것이다. 특별히 애쓰지 않아도 사람들은 우아함을 알아보고 숭배한다. 오직 사랑만이 우리가 꿈조차 꿀 수 없었던 것에 형태를 부여한다. 그리고 우아함만이 그 형태를 겉으로 드러내 보인다. 네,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제가 몇 해 전까지 한번 볼링을 배웠었는데 볼링을 배울 때 참 특별한 경험을 했던 게 기억이 납니다.
음, 볼링을 치는 사람의 뒷모습을 이렇게 우두커니 바라보다 보면 뭔가 우아하다라는 말이 절로 흘러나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물론 레슨을 배운 사람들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그들의 어떤 정갈하고 단아하고 뭔가 절제되어 있는 어떤 자세를 이렇게 지켜보다 보면 그의 키가 크건 작건 혹은 그의 몸이 조금은 통통하건 혹은 말랐건 간에 아주 한 사람의 모습이 우아해지는 걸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코엘료도 말하지요. 누군가의 모습에서 우러나는 우아함은 단순함에서 나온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매번 듣고 또 알고 있었던 말이지만 이 단순함을 놓치고 살 때가 많지요. 제가 한때 책 모임에 나가서 들었던 이야기 중에 아직도 기억에 남는 이야기가 있는데, 우리가 연애를 하거나 혹은 사랑을 하게 되면 삶이 굉장히 단순해진다라는 이야기가 기억에 남습니다. 그 전까지는 뭔가 분주하고 이것저것 해야 할 게 많은 것 같고 또 뭔가를 해야만 할 것 같아 이것저것을 기웃거리며 또 뭔가를 찾아 헤매는 일들을 일삼곤 했는데, 우리가 사랑을 하게 되면 절로 삶이 단순해진다라는 그 이야기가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그래서 코엘료도 이야기하지요. 이 우아함은 사랑과도 맞닿아 있다고 말합니다. 코엘료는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죠. 오직 사랑만이 우리가 꿈조차 꿀 수 없었던 것에 형태를 부여한다. 그리고 우아함만이 그 형태를 겉으로 드러내 보인다. 이 사랑과 우아함을 따로 분리해 놓고 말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매일매일 아주 조금씩 우아해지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하는 일에 관련돼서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여러분은 매일매일 반복되는 그 일, 그 노동에 지쳐 계십니까? 그러면 다음 시간에 아크라 문서에서 들려주는 이야기를 통해 뭔가 새로운 시선을 갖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